안녕하십니까. 석박통합 일 학기 양석우입니다. 지금부터 토픽 오 Text Representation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어, word level의 embedding, 그 다음에 document level의 embedding, 그리고 그 외의 embedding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ord level의 첫 번째 방법론인 엔엔엘엠은 차원의 저주를 해결하고자 하는 방법론이었습니다. 그 목적으로 사전의 모든 단어를 dense 벡터 형태로 표현하는 것, 그 결합 확률 함수를 시퀀스 내 단어들의 벡터 관점에서 표현하는 것, 그리고 단어 벡터와 결합 함수를 동시에 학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단어를 더블유티라고 했을 때 단어 word embedding 엑스티를 lookup table을 활용해 만들었고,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신경망을 language model의 절차를 그대로 따라가 학습하였습니다. 엔엔엘엠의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input 단어 더블유티가 들어왔을 때 lookup table을 활용하여 X를 만들었고, 은닉층 tangent activation function을 활용하여 이 부분, 그 다음에 U weight matrix를 활용해서 나온 아웃풋에 softmax를 적용하여 최종 아웃풋 Y를 산출하였습니다. 이 식에서 더블유엑스는 이쪽에 해당하는 분야로 optional합니다. 그 다음으로 word to vec word embedding 방식은 주변 단어 맥락을 통해 타겟 단어를 예측하냐 아니면 어, 중심 단어를 통해서 주변 단어를 예측하냐에 따라서 CBOW 모델과 skip-gram 모델로 나뉩니다. 어, 전반적으로 skip-gram 모델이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skip-gram 모델을 중심으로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kip-gram은 단어가 주어졌을 때 주변 단어를 예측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그 objective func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Skip-gram이 전반적으로 성능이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각각 단어의 gradient를 받아 학습을 하기 때문에 더 씨보보다 좋다라고 하고, 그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두 개의 매트릭스를 활용하는데 각 단어는 V와 그리고 U의 두 개의 벡터를 가지게 됩니다. 워트벡은 생각보다 무거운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학습 전략을 취하였는데, 먼저 앞서 설명드렸듯이 주변 단어의 gradient를 한 번에 흘리는 것이 아니라 각각 단어를 단어에 대한 gradient를 흘려 학습을 진행하였고, 자주 나오는 단어쌍 그리고 구에 해당하는 것들은 하나의 단어로 간주하였습니다. 그리고 빈번도가 높은 단어에 대해 학습 확률을 조절하는 self sampling, 그리고 단어와 관련된 모든 단어의 가중치를 업데이트 시킨 것이 아닌 일부 단어만을 업데이트하는 방식, negative sampling, 그리고 기존의 계산량이 많은 softmax 함수 대신에 이를 대체하는 트리 구조의 softmax를 활용하였습니다. 이를 hierarchical softmax라고 합니다.
글로브는 오랜 학습 시간을 가진 word two vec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했습니다. 글로브의 notation은 다음과 같고 어, 단어의 관계가 표현된 식 중에 inner product를 활용한 이 식을 활용하여 글로브의 목적 함수를 표현하였습니다. 글로브의 중요한 컨셉 중 하나인 역연산과 항등원을 보존하는 homomorphism이라는 개념이 중요한데 아래의 관계를 만족하는 함수를 찾아야 했고 그것을 만족하는 함수는 지수 함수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적용된 예는 이와 같습니다. Homomorphism을 이용한 글로브의 목적 함수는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이 과정에서 로그 엑스아이가 상수항으로 대체된 것은 교환 법칙의 성립을 유도하기 위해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목적 함수는 이것 자체가 영이 될 때와 그리고 어, 빈번히 등장하는 단어 그리고 적게 등장하는 단어에 대한 overweight를 조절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아이제이라는 함수가 도입이 되었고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빈번도가 적은 단어에 대해서는 적은 가중치를, 그리고 높은 단어에 대해서는 높은 가중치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제 빈번도가 지나치게 높은 단어에 대해서는 일정한 가중치를 적용해 주어 그 overweight를 조절해 주었습니다. 프레스펙트는 엔엔엘엠, word two vec, 글로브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제안된 모델입니다. 형태소적으로 풍부한 단어들을 가진 단어에 적용하기 어렵다는 기존의 모델들을 모델의 단점을 극복하려고 하였습니다. 그 모델을 subword 모델이라고 하는데 그 목적은 n-gram의 단위로 단어를 분석해서 표상을 학습하고 그 각각의 단어 벡터들의 총합으로 표현합니다. 단어 내 n-gram의 집합을 지더블유로 했을 때 스코어는 다음과 같이 계산됩니다. 같은 시퀀스를 공유하는 n-gram에 대해 단어, 다른 벡터들을 할당하고 단어, 단어 내 n-gram의 벡터 표상의 총합으로 단어의 벡터를 표현하였습니다. 다음 document 레벨에서의 embedding입니다. 모델은 크게 PVDM 그리고 PVDIVO 모델로 볼 수 있습니다. PVDM 모델은 단어를 학습시킬 때 paragraph 아이디를 추가하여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모델인데 paragraph 벡터는 같은 문단 내에서 생성되는 모든 window에 대해서는 같은 벡터를 공유하고 단어 벡터는 모든 문단에 걸쳐 공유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브이디보 모델은 paragraph 아이디가 주어졌을 때 그 해당 paragraph에서 출현할 법한 단어들의 확률이 높은 단어를 예측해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단어 벡터를 특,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성능적으로는 피브이디엠이 전반적으로 좋다라고 하지만 같이 썼을 경우에 더욱 강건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embedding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뉴스 공간상에서 날짜를 embedding하자라는 아이디어, 그리고 system call trace, 즉 가변 길이의 system call trace를 고정 길이의 벡터로 변화하여 anomaly detection 적용한 프로젝트, 그 다음에 실제 아프리카 티비 방송에서의 그 아, 방송을 embedding하여 어, 시청자들이 볼 법한 방송을 추천해주는 라이브 투 백 아이디어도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